잠시만. 네, 군부대 부실급식이 간부 탓이라고요? 이런 씨. 안녕하십니까. 군용 사이버레카 캡틴 김상호입니다. 오늘도 역시 캡카니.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군에 아주 강한 바람이 불었죠. 바로 부실급식. 코로나로 인해서 휴가자나 파견 복귀자가 격리되면서 격리생활관에 들어가는 배식이 모자라고, 그리고 해당 부대 간부들이 신경 쓰지 않아 이 부실급식이 터져서 한동안 국회의원들이 찾아가서 밥도 먹고 대책을 늘리겠다고 행정병도 줄이고 취사병 만들고 취사병들까지 아작내면서까지 뭐 브런치니 또 눈물의 급식 쇼를 했는데요. 근데 감사원에서 육군본부 정기감사를 해보니 이게 간부 탓이라는 겁니다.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간부들이 칠십삼만 삼천팔백삼십오 끼를 헤쳐먹어서 급식이 부족했다는 것인데요. 간부들은 본래 돈을 먹고 밥을 먹어야 합니다. 점심은 의무이고 아침과 저녁은 선택으로 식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일부 인원이 식사를 하겠다고 신청하지도 않고 몰래 먹어서 부실급식이 났다는 것인데요. 어떻게 보면 그럴싸하지만 근데 사백칠십오 명이 칠십삼만 끼를 헤쳐먹었답니다. 와, 우리 대한민국 육군 간부 사백칠십오 명이 우리 대한민국 전체 부실급식을 만든 겁니다. 와, 대단하다. 아니, 부실급식 문제가 간부들 때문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일부 몰지각한 간부들 중에는 돈을 안 내고 돈을 아끼겠다고 몰래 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전체 인원의 사백칠십오 명이라는데 참 어이가 없죠. 그럼 역으로 돈을 내고 안 먹는 사람은요? 저는 실제로 돈을 내고 안 먹은 적이 더 많이 있습니다. 왜? 저녁에 더 맛있는 거 먹고 싶고, 혹은 아침을 먹으려면 일찍 출근해야 되는데 그것도 귀찮고, 그런 거는 왜 빼먹죠? 먹지 않은 거는 왜 더하지 않았죠? 여러분, 간부들이 주적인 마음은 알겠지만 간부들이 제가 장담컨대 육십 퍼센트 이상은 본인이 신청한 밥수만큼 먹지 못합니다. 대부분 약속, 회식 일정 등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 밥을 신청하고 절반 이상 먹지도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신청 안 하고 먹으면 급양감독관이 다가와서 너 왜 밥 먹냐 하면서 눈치 주기 때문에 밥 한 끼 몰래 먹겠다고 눈치 보면서 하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 없습니다. 그리고 당직 근무자들은 본래 당직일 때 식사는 병사식당에서 하게 되어 있고, 당직 간부들 같은 경우 식수 인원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사원에서 이러한 조사를 통해서 영내자, 병사들의 급식 운영에 일부 간부들이 몰래 취식한 것이 급식 운영에 지장을 초래할 우려가 있다고 하는데요. 네, 물론 일부는 맞지만 참 어이가 없습니다. 부실급식의 정확한 문제는 해당 부대 간부들이 관심을 가지면 모두 해결됩니다. 부실급식의 가장 큰 원인은 식수 인원의 파악, 판단 오류가 가장 크고요. 배식 실패가 가장 큽니다. 현재 군부대에서 잔반이 얼마나 많이 남을 것 같나요? 사실 병사들이 많이 안 먹습니다. 근데 유독 그날 맛있는 게 나오면 배식이 빵꾸난 날, 그런 날이 부실급식이 초래될 경우가 백 퍼센트입니다. 물론 군에서 신경을 더 써야 하는 것도 맞습니다. 지금 사회에 있는 친구들이 매일 배달음식을 시켜 먹고 집에서도 집에 있는 반찬으로 안 해먹고 반찬을 사다 먹는 시대의 친구들이 입대를 하는데 당연히 군부대의 급식은 부족할 수 있죠. 그러나 일부 간부들이 신청 안 하고 먹기 때문에 간부들의 부실급식을 초래한다? 갑자기 간부 탓? 최근 들어 편가르기 싸움이 너무나 큰데 여기서도 병사와 간부들이 편가르기 하는 건 아닌지 참 어이가 없습니다. 부실급식 없애는 법 사실 엄청 간단합니다. 대대장이 맨 마지막에 먹으면 됩니다.
맨 마지막에 먹고 배식이 빵꾸 나면 그거 그대로 찍어서 군수과장한테 보내서 대대장님이 마지막에 식사를 하셨는데 닭강정이 없었다. 자, 원인 분석을 해서 배식 실패, 혹은 식수인원 파악 실수, 혹은 조리 과정에서 일부 태워 먹음 등등 원인을 공개하고 인트라넷으로 쫙 뿌린 다음에 중대 게시판을 공개해서 오늘의 부실급식 결과 보고하고 다음 개선 사항을 대대 자체적으로 해결하면 됩니다. 그 정도로 부대의 부실급식 문제를 지휘관이 파악하고 부하가 묻기 전에 대답해줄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대대장님이 밥을 첫 번째로 안 먹으면 뭐 지휘가 안 되고 죽나요? 한 끼 부족하게 먹고 퇴근하고 먹으면 되잖아요. 참 부실급식 정말 지겹습니다. 지겨워. 오늘의 복무중점, 취사병 힘내.